나이가 들수록 분노를 자극하는 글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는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과 더불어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신적 건강 악화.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와 감정 조절 능력이 젊을 때보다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분노를 유발하는 글을 자주 접하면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분노 감정이 증폭되어 우울증, 불안 등 정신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와 함께 감정 조절 능력이 감소할 때 분노는 쉽게 누적되어 정신적 피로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육체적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분노는 심장 건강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압, 심박수 등이 쉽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분노로 인한 스트레스는 심장질환, 고혈압, 뇌졸중 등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분노와 스트레스는 면역력 저하를 유발하고 염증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 삶의 질 저하. 분노를 유발하는 글이나 뉴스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유지하는 것을 방해하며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평온하고 안정적인 감정 상태가 중요해지는데 분노를 자극하는 글은 이러한 평온함을 깨뜨리고 삶의 만족도를 낮추는 요인이 됩니다. 네 번째, 사회적 관계 악화. 분노를 자주 느끼게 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기 쉽습니다. 분노는 타인에 대한 인내심을 줄이고 사소한 일에도 과민 반응을 일으키게 합니다. 이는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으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사회적 지지 기반을 잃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지기능 저하. 분노나 스트레스는 장기적으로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기억력 저하, 인지 능력 감퇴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나이가 들수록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감정적인 글이나 분노를 유발하는 콘텐츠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이러한 인지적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분노를 자극하는 글을 멀리하는 것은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유도하는 콘텐츠에 더 많이 노출되고 분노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자극적인 글은 의식적으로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냉정하고 객관적인 시선을 유지하되 일방적인 부정적 감정은 자제하여 중도를 지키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